먼저 에이지락 바디 쉐이핑 젤 적당량을 팔 전체에 펴 바릅니다. 에이지락 바디 갈바닉을 트리트먼트 부위에 접촉시킵니다. 알림음이 확인되면 빙글빙글 원을 그리듯이 팔꿈치 안쪽에서 겨드랑이 방향으로 트리트먼트합니다. 팔 바깥쪽은 팔꿈치 바깥쪽에서 어깨 방향으로 트리트먼트합니다. 트리트먼트 후에는 에이지락 바디 쉐이핑 젤을 물로 씻어내거나 수건으로 닦아낸 후에 에이지락 더마틱 이펙트를 적당량 발라줍니다. 먼저 가장 신경 쓰이는 팔꿈치 아래에서 겨드랑이 중앙 부위까지 좌우로 정성껏 트리트먼트합니다. 팔 안쪽을 빙글빙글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트리트먼트합니다. 이때 컨덕터 면 전체가 피부에 닿도록 팔과 평행으로 잡고 부드럽게 문질러줍니다. 바깥쪽도 마찬가지로 빙글빙글 원을 그리듯이 부드럽게 트리트먼트합니다. 컨덕터 면 전체가 피부에 닿도록 부드럽게 문질러줍니다.